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제가 볼 덱은 유물 악사인데요. 덱 점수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초반에 살짝 손패가 꼬이면 힘든데 이 차원의 유물로 코스트 사기만 잘 치면은 진짜 피니시 낼 수 있는 수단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필드적으로도 좋고 아니면 스테노 연계도 굉장히 괜찮습니다. 한번 바로 플레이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모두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.
야, 유물 다 들고 갈래. 아, 너무 안 나와. 유물 안 들고 가니까 안 나와요. 사진사요? 사진사 좋아요. 사진사는 진짜 좋은 카드예요.
아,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.
사진사는 진짜 괜찮은 카드예요. 이거는 스테노 원턴킬을 노려봐야 될 듯? 적호주문 싹 아껴놓은 다음에 스테노 원턴킬을 노려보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이번 판은. 음, 그게 아니면 힘들 것 같은데. 그냥 이런 거 내고 한 번씩 유물, 유물 강화하는 느낌으로다가. 어차피 저 친구는 정리를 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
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.
정리 아주 개고수입니다, 우리 친구. 일단 달리죠. 타노스 아끼자. 아, 아껴 아껴. 길게 보자고. 어차피 길게 봐야 되는 얘예요, 상대방이. 빠르게 본다고 해서 이길 수 있는 상대도 아니기 때문에. 펠레린? 진짜 그냥 펠레린 낼래.
그림자 밖으로 발을 내디딜 시간이 도래했다.
복수! 복수! 오른쪽 세 번, 왼쪽으로.
이거 진짜 좋다. 스테노 코스트 줄인 게 진짜 좋아. 다른 건 다 모르겠는데 스테노 코스트 줄인 게 히트다. 진짜 좋아요. 느낌 있잖아. 치고 해서 삼삼 잡기.
지면 질수록 좋지.
좋지.
음, 멸종의 유물 먼저 쓰고, 이뎀 이뎀 차원의 유물 쓰고, 자이목스와 차원의 유물, 이건 좋다. 주입시켜.
Job's done.
사진사가 나오면 좋을 것 같네요. 피즐이 나와주면 되게 좋은 손패인데.
너 맛있게 생겼다.
안녕의 유물. 차원의 유물부터 써볼까? 학교 센스도 영코. 피즐 안 나와주나? 여 정도만 낼까요? 아니, 여 정도만 내자. <clears throat> 상대방 상대로 너무 오버하는 것도 그렇게 좋은 것 같지가 않다. 모그레인인 것 같은데. 패치워크 이거. 아, 나 피즈릭 잘렸네? 아이씨, 패치워크 진짜 사기야 사기.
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복수!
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? 아직 못 쓴 친구?
나랑 놀자, 나랑. 복수! 복수! 나랑 놀자, 나랑.
이건 드로우 좀 할 수 있으니까. 뭐 안 나오네 카드가. 난폭한 펜이라도 나와야 뭘 하, 하든 말든가 할 텐데. 피질도 잘리고 중요한 게 다 잘려서. 일격
이건 네 가방.
에서 사사 두 마리 잡겠다 이거네. 꼴 받는 정리네요.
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.
준비나 해놓자.
발버둥은 지면 질수록 좋지.
음, 이걸 써놓을까? 펜을 갖고 와놓을까?
내 차례야.
다음 턴에 킬각이 되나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.
비전의 선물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.
흡혈. 이러면 육육 언데드인가요?
망자가 연주한다.
자, 스테노부터 내고.
축축한 무덤 기다린다.
시작한다.
이거 죽일 수 있죠?
잠겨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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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겨라.
아, 일 남네?
잠겨라. 잠겨라.
일 남아. 아, 일, 일이 아니고 아깝다. 얘가 근데 리노 잭슨 안 쓰면 괜찮거든요?
너 맛있게
급하게 힐하려고 하면 내가 죽일 수 있거든?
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?
이러고 끝나면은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직 못 쓴 친구?
헛! 야, 이거지. 이게 진짜 힘든 상성도 이렇게 이길 수 있다니까.